네, 이번 시간에는 우리 그 경영분석 삼 장 어, 육 번부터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육 번이 이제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도 공통형 재무상태표. 예. 그래서 뭐 어쨌든 공통형 재무상태표로 일단은 그 뭐 좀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거기 삼 장에 보면 뭐 재무상태표가 이제 나오고 있는데, 음, 일단은 공통형 재무상태표로 만들면은, 어, 자산을 갖다가 이제 백으로 놔야 된다는 겁니다. 자산을. 음. 자, 그러면 자산 한번 백으로 이제 놓고 우리가 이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천십삼 년도를 보니까 자산이 이제 백이고, 어, 그 다음에 유동자산은 사십. 어, 일단 자산이 이제 백으로 놓여져 있네요. 예, 그럼 뭐 된 것 같고, 어, 그러면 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예, 음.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를 보니까 자산이 이제 백삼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자산이 이제 백삼십으로 나와 있으니까 요걸 갖다가 이제 백으로 좀 우리가 만들려고 한다면 어떻게 만들면 되냐면, 이걸 갖다가 자산으로 나눠주면 되는 겁니다. 예. 그러면 결국 이게 이제 백이 나오겠죠. 예. 그러니까 여기다 이제 곱하기 백 하게 되면 결국은 백 퍼센트가 나온다, 뭐 이런 뜻인데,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백삼십으로 나눠주게 되면 이천십사 년도는 자산이 백삼십인데 이것을 백으로 표시를 하면 백이 되겠고, 그 다음에 유동자산이 이제 오십으로 나와 있거든요. 자, 그러면 이제 오십으로 나와 있는 걸 가지고 어떻게 고치느냐? 이거는 이제, 어, 이천십사 년도, 음, 자산이 이제 백삼십이었고, 그 다음에, 어, 유동자산은 오십이었으니 백삼십 분의 오십으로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 곱하기 백 하면 이제 삼십팔 퍼센트가 나오겠죠. 예, 그래서, 어, 유동자산은 삼십팔, 즉 자산 대비해서 삼십팔 퍼센트를 팔 퍼, 삼십팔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비유동자산도 이런 식으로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비유동자산도 이제 백삼십 분의 거의 팔십으로 나와 있으니까 백삼십 분의 이제 팔십을 하시게 되면 여기 이제 육십이 퍼센트가 나오니까 육십이라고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한 게 이제, 음, 여기가 이제 자산이고요. 그다음에 여기는 이제 유동자산, 그 다음에 비유동자산. 그 다음에 이제 부채는, 음, 요렇게 해서 구한 게 얼마가 나오냐면 사십육이 나오고, 그 다음에 유동부채가, 어, 십구, 그 다음에 비유동부채가 이십칠, 그 다음에 자본은 오십사, 뭐 이런 식으로 구해지게 됩니다. 음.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이천십사 년도하고 이제 비교를 하게 되면, 어, 부채는 이천십사 년도는 오십, 예, 그 다음에 이건 이십, 삼십, 그 다음에, 어, 자본은 오십 이렇게, 어, 되죠. 요거 이제 그 이미 그 구해져 있으니까요. 요거하고 이제 우리가 비교를 하면서 이제 문제를 풀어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육 번 문제가 바로 그 공통형 재무상태로 뭐 표현했을 때 이천십사 년보다 뭐 이천십사 년에 구성비율이 증가한 것을 골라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증가한 것은 보니까 여기 사십에서 삼십 감소했네요. 육십에서 육십이 증가했네요. 그럼 예, 비유동자산, 예, 비유동자산 증가했고, 오십, 사십육 감소, 이십, 십구 감소, 삼십, 이십칠 감소, 오십, 어, 이거 증가했네요. 예. 예, 그래서 증가한 것은 바로 비유동자산과, 어, 자본이 되겠습니다. 음. 그래서 육 번은 보기 이 번이 답이네요. 예, 비유동자산과 자본. 음. 자, 그 다음에 칠 번 보니까요. 그 이천십삼 년을 기준연도로 설정한 지수형 재무상태표에서 이천십사 년도의 유동자산의 지수보다 큰 계정 과목을, 아, 그러면 지금 이제 공통형 재무상태표로 바꿨는데, 요거 갖다가 이제, 음, 다시 이제 지수형 재무상태표로 이제 바꿔야 되겠네요. 예. 뭐 문제에서 바꾸라고 했으니까 자, 지수형으로 이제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지수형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은요, 지수형 재무제표라고 하는 것은, 어, 왜 작성을 하냐면요, 이제 그 증감, 증가하고 감소하는 것을 좀 알기 위해서, 증감 추세를 갖다가 알기 위해서 우리가 작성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지수형 갖다가 이제 작성하려면 먼저 무엇을 갖다가 해야 되느냐? 어, 먼저 이제 기준연도를 설정하시고요. 음, 언제적을 갖다가 기준연도로 할 것이냐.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 기준연도를 이제 백으로 하시면 됩니다. 기준연도를 백으로 해가지고 얼마나 증가하고 감소했는지를 갖다가 알면 되겠죠. 그래서 이천십삼 년이 있고, 그 다음 이천십삼 년도에 우리가 자산을 갖다가, 음, 이제 백으로 놓은 거죠. 예. 백으로 놓고, 이천십사 년도는, 어, 자산이 백이니까 이천십사 년도는 얼마로 표시가 됐었습니까? 어, 백삼십으로 됐죠. 그러니까는 결국은 기준연도가 백으로 돼 있으니, 어, 요거에 비해서 뭐 우리가 삼십 퍼센트 증가했다는 것을 금방 알 수가 있겠죠. 예, 삼십 퍼센트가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유동자산을 볼까요? 유동자산. 어, 이천십삼 년도에 유동자산은 이제, 어, 사십입니다. 사십. 근데 사십인데 이 사십을 기준연도니까 백으로 놓으라는 거죠. 이렇게. 음.
백으로 놓고, 예, 유동자산을 이제 백으로 놓고, 어, 그렇다면은, 어, 이게, 어, 이천십사 년도에는, 어, 얼마가 되겠느냐라는 건데, 어, 이천십삼 년도 유동자산이 이제 사십이었고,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의 유동자산은 오십이니 사십분의 오십으로 이렇게 나눠주게 되면, 어, 이게 이제 백이십오가 나오게 됩니다. 음, 여기다 이제 백이십오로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죠. 음. 자, 그래서, 어, 이천십삼 년도가 기준연도니까 이천십삼 년도 기준연도를 백으로 놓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게 쭉 앞으로도 이게 쭉 이제 기준연도를, 기준연도를 이제 백으로 놓는다. 예, 백으로, 어, 백으로 놓는다 이런 얘기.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그런 다음에 이제 백에서 얼마나 증가했느냐를 보면, 어, 이십오 퍼센트 증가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금방 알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이게 증감 추세를 알기가 굉장히 쉬운 거죠. 음. 비유동자산 같은 경우도 일단은 백으로 놓는데, 그렇다면은 이천십사 년도는 어떻게 되느냐? 원래 이천십삼 년도 비유동자산이 육십이었고 이천십사 년도는 팔십이니 육십분의 팔십이 되고, 여기다가 곱하기 백 하면 백삼십삼이 됩니다. 그래서 백삼십삼 쓰시면 아, 삼십삼 퍼센트 증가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음. 자, 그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하시면 되는데, 그래서 이제 부채를 갖다가 부채도 백, 비, 어, 유동 부채도 백, 비유동 부채도 백, 자본도 백으로 놓고 이천십사 년도로 갖다 이제 우리가 계산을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계산하게 되면 이게 백이십, 백이십오, 어, 그 다음 백십육, 백사십 뭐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음. 자, 그러면 뭐 칠 번에서 뭐 요, 요구한 게 뭐죠? 이천십삼 년을 기준 연도로 설정한 지수형 상태표에서 이천십사 년도에 유동자산의 지수보다 큰 계정 과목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습니다. 음. 어, 유동자산의 지수보다, 유동자산의 지수가 이제 백이십오네요. 백이십오. 자, 그래서 백이십오보다 우리가 큰 것을 갖다가 뭐 찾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큰 것을 찾아보니까, 어, 큰 것을 찾아보면, 어, 비유동자산, 예, 크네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어, 자본도 크고요. 음. 근데 뭐 자본은 보기엔 안 나와 있으니까, 어, 비유동자산이 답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칠 번의, 어, 답은, 어, 사 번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팔 번 볼게요. 그 자산 증가에 대한 기여율입니다. 이 자산이 백에서 백삼십으로 이제 삼십 퍼센트가 증가했잖아요. 그래서 백에서 백삼십으로 증가하는 데 있어서, 어, 이거보다 더 그 기여가 큰 것을 찾아보는 겁니다.
그러면 자산보다 더 많이 증가한 것을 찾아보면 되겠죠. 예, 그래서 비유동 자산이 백삼십삼으로 더 많이 그 증가했고, 그 다음에 자본도 백사십으로 삼십 퍼센트보다 더 많이, 예, 얘는 사십 퍼센트 증가한 거니까요. 그래서 비유동 자산과 자본입니다. 보니까는, 어, 팔 번에 그래서, 어, 비유동 자산과 자본인데 자본은 보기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팔 번의 답은 예, 이 번이 되겠죠. 예, 비유동 자산. 예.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팔 번까지 풀어봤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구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음. 자, 구 번이 이제 이천십사 년도 자산 증가에 대한 자본 기여도라고 했습니다. 자, 이게 우리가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기여율이라고 하는 것과 그 다음 이제 기여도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 기여율이라고 하는 것은, 음, 한마디로 말해서 퍼센트로 표시를 한 거고요. 기여도라고 하는 것은요, 퍼센트 포인트로 이제 표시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자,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예를 들어서 작년도에 비해서 뭐 실업률이 뭐 오 퍼센트에서 음, 십 퍼센트로 증가했다라고 한다면, 어, 기여율은 오 퍼센트가 십 퍼센트가 됐으니, 아, 이게 퍼센트로 한다면, 퍼센트로 한다면 이거는 퍼센트로 생각한다면 백 퍼센트가 증가한 겁니다. 음. 하지만 퍼센트 포인트는 단순히 차이, 숫자의 차이. 그래서 오 퍼센트 포인트가 증가한 거죠. 음. 그래서 퍼센트와 퍼센트 포인트의 차이는 이런 건데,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음, 어, 우리가 뭐 자산이 이제 증가하는데, 자산의 증가함에 따라서 다른 항목들이 얼마나 기여를 했는지를 갖다 한번 알아볼게요. 기여율을 한번 알아보면, 예를 들면서 뭐 우리가 이제 이천십오 년, 이천십육 년 이렇게 본다면 자산이 만약에 백에서 이제 백이십으로 증가했다고 치십시다. 그러면 이십만큼 증가를 한 거죠. 음. 그런데 만약에 유동자산이, 유동자산이 오십에서 육십으로 증가했다라고 한다면 십만큼 증가한 겁니다. 그러면 자산이 이십만큼 증가했을 때, 증가했을 때 유동자산은 십만큼 증가했으니, 어, 오십 퍼센트를 기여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들. 음. 자산이 이십 증가할 때 이십만큼 증가함이 있어가지고 유동자산이 십을 증가시켰으니 이십에 십은 오십 퍼센트잖아요. 오십 퍼센트 기여를 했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바로 기여율입니다. 기여율. 음. 그럼 이거 어떻게 계산하느냐?
자산의 변화, 자산의 변화량 분의 그 해당 자산, 해당 자산의 변화량을 우리가 계산하면 되는데, 여기서는 이제 유동 자산이니까 유동 자산의 변화량을 갖다가, 어, 계산하시면 됩니다. 여기다 곱하기 백 하면 자산은 이십만큼 증가했고 유동자산은 십만큼 증가했고 이것을 백을 곱하니까 바로 오십 퍼센트가 나오는 거죠. 음. 자, 이게 바로 이제 기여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여율. 음. 근데 이제 우리가 기여도도 있잖아요. 기여도. 어. 그래서 이제 그 자산이 그 이십 퍼센트 지금 보시게 되면, 어, 백에서 백이십 됐으니 자산이 어쨌든 간에, 어, 이십 퍼센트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어, 이십 퍼센트가 상승했습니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상승 시, 어, 상승할 때, 이십 퍼센트 포인트 상승할 때, 어, 유동자산은 어느 정도 기여를 했느냐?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올라가면, 그러니까 아, 이제 일단 백이라는 상태는 일단은 아무것도 변화가 없는 상태니까 영 퍼센트겠죠. 거기에서 이십 퍼센트가 상승했다잖아요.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오른 거죠. 그럼 이십 퍼센트 포인트 숫자로 이십이 올라갔을 때 유동자산은 어느 정도 기여를 했느냐, 기여도가 얼마냐라고 한다면 십 퍼센트 포인트가 유동자산 때문이라는 겁니다. 음. 이게 이제 숫자로만 생각하면 되는 거죠. 예, 오에서 십 됐다 그러면 오가, 어, 상승했으니 오 퍼센트 포인트라고 하는 것처럼 이십 퍼센트, 이십이 상승했을 때 바로 십, 십이라는 정도는 유동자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음. 어, 그런 거죠. 예. 그래서 우리 기여율과 기여도가 이제 다른 거는 결국은 이제 자산이 이제 증가하는 데 있어서 유동자산이 반을 그 기여를 한 거잖아요. 그쵸? 어, 반을 기여했다는 의미인데, 기여율이라고 하는 것은 오십 퍼센트를 기여했다라고 표현하는 거고, 어, 기여도도 역시 반을 기여를 했는데 숫자로만 이제 표시하는 겁니다. 예, 이십, 이십이 올라갔을 때 십이 기여했다, 이 정도라는 겁니다. 음, 어쨌든 예, 이해 가시죠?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기여도는 그러면 뭐 어떻게 이제 구하느냐? 음. 기여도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산 증가에 대한 기여도는 자산 증가 기여율, 음, 음, 곱하기 자산 증가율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는데, 자산 증가 기여율은 우리가 구했죠. 몇 프로였습니까? 오십 퍼센트. 음.
그래서 이제 오십 퍼센트를 구했고, 곱하기 자산은 얼마나 증가했나요? 이십 퍼센트 증가했잖아요. 백에서 백이십. 예, 이십 퍼센트. 음. 자, 그래서 이 이십 퍼센트를 갖다 이렇게, 어, 곱하게 되면 여기 이제 십 퍼센트 포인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오십 퍼센트는 영 점 오고요. 영 점 오, 이십 퍼센트는 영 점 이니까 이거 계산하게 되면 이제 영, 그 영 점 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십 퍼센트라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십 퍼센트 포인트라고. 음. 자, 그래서 기여율과 기여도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같이 한번 해봤고요. 자, 그래서 구 번을 우리가 풀어보게 되면 그 이천십사 년도 자산 증가에 대한 자본의 기여도라고 했습니다. 음. 자, 이천십사 년도 자산 증가. 자, 그러면 기여율을 먼저 구해야 되겠죠. 자산의 증가하고 해당 자산의 증가. 해당 자산은 뭐였죠? 어, 자본이다, 자본. 어, 거기 자산 증가에 대한 어떤 자본의 기여도라고 했으니까, 어, 자본을 갖다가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되겠죠. 자본은 얼마나 증가했나요? 음, 어, 거기 보니까는 그, 아니, 일단 여기다 쓸게요. 자본의 증가. 그럼 자산은 얼마나 증가했나요? 백에서 백삼십 증가했잖아요. 그러니까 증가분은 삼십이죠. 자본은 얼마나 증가했습니까? 오십에서 칠십으로 증가했잖아요. 이십이죠. 예. 그래서 이제 삼십분의 이십이고요. 음. 거기다 곱하기 백 하게 되면 이게 이제 자, 이게 바로 이제 그 자산 증가율인데, 그러니까 자산 증가율인데 바로 자본이 어느 정도 기여를 했느냐 비율을 나타낸, 어, 바로 자산 증가에 대한 자본의 기여율입니다. 어, 이 자본에 대한 기여율에다가, 기여율에다가 우리는 자산 증가율을 곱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산 증가율. 자산 증가율이 얼마나 증가를 했습니까? 백에서 백삼십 증가했으니까 삼십 퍼센트 증가했잖아요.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음. 요걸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계산하게 되면 이제, 어, 이십 퍼센트 포인트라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음. 자, 구 번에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사 번. 음. 어, 근데 이제 답지에는, 어, 우리 정답이 이제 구 번에 이 번으로 되어 있는데요. 음, 그건 이제 잘못 나온 거고, 구 번의 답은 사 번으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십 번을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번. 음. 어, 십 번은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 그랬는데요. 음, 어, 뭐 보기가 쭉 나와 있는데 우리가 이제 보기를 같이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 일 번 보니까 유동자산의 총자산 증가에 대한 기여율은 자본보다 크다. 음. 이것도 구해야 되겠네요. 예. 음.
음, 일단은 그 우리가 이천십사 년과 이천십사 년도 거를 이제 보면서 이제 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 우리가 잠깐 써보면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이 있는데 그 자산은, 예, 자산은, 어, 백에서 백삼십, 유동자산은 사십에서 오십, 비유동자산은 육십에서 팔십, 그 다음에 부채는 오십에서 육십, 그 다음에 유동부채는 이십에서 이십오, 비유동부채는 삼십에서 삼십오, 그 다음에 자본은 오십에서 칠십. 자, 그러면 보기 일 번 보면 유동자산의 총자산 증가에 대한 기여, 어, 이거는 자산의 증가에 대한 유동자산의 증가, 그러니까 이게 기여율이 되겠죠. 이렇게 계산하면. 예. 그래서, 어, 요걸 갖다 계산해 보게 되면, 음, 자산은 얼마나 증가했나요? 삼십 증가했죠. 그 다음에 유동자산은 십 증가했네요. 예. 그래서 곱하기 백 하니까 삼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기여율은 삼십삼 퍼센트. 음. 근데 이게 자본에 대한 증, 기여율을 갖다 우리가 또 구해봐야 되겠네요. 어, 일 번이 틀렸는지 맞았는지 알려면. 자, 그러면 자산의 증가, 자본의 증가 보시면 삼십 분의 자본은 얼마나 증가했나요? 오십에서 칠십으로 증가했네요. 이십이겠죠. 그 곱하기 백 하면 예, 육십칠 퍼센트가 됩니다. 음. 자, 그래서 그 유동자산의 총자산 증가된 기여율은 자본보다 크다라고 한 것은 틀렸습니다. 작죠? 예. 어, 그래서 일 번은, 음, 틀린 말이고요. 자, 이 번. 유동부채의 총자산 증가에 대한 기여도는 이십 퍼센트 포인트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자, 그러면 이제 기여도를 구하려면 기여율에서 곱하기 증가율을 갖다가 계산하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유동부채에 대한 총자산 증가 기여율. 음. 그러면 이렇게 계산, 자, 이게 자산의 증가에 대한, 음, 유동부채의 증가분을 먼저 구합시다. 음. 그럼 자산이 얼마나 증가했나요? 삼십. 유동부채는 얼마나 증가했나요? 유동부채는 이십에서 이십오네요. 예, 오만큼 증가했네요. 음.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백 하면 기여율이 나오겠죠? 기여율. 예. 기여율에다가 우리가 기여도를 구하려면 자산의 증가율을 곱하시면 되겠죠. 자산 증가가 얼마입니까? 백에서 백삼십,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죠. 곱하기 삼십 퍼센트 해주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요걸 갖다가 우리가 계산하게 되면 영 점 영오가 나오고 따라서 오 퍼센트 포인트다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음. 어, 근데 이제 이 보기 이 번이 이제 이십 퍼센트 포인트라고 했으니까 틀린 거죠. 음, 이 번도 틀렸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삼 번이 이제 이천십사 년을 기준연도로 설정한 지수형 재무상태표에서 이천십사 년도의 비유동 지수는 백삼십삼이다. 어. 자, 이게 뭐, 뭡니까? 지수형 재무상태표. 어, 이천십삼 년을 기준연도로 했다라고 하네요. 음. 자, 그러면 아까 제가 방금 전에 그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을 갖다가 이제 비교를 했었잖아요. 예. 자, 그러면 거기에서 그 이천십삼 년이 이제 기준연도라고 했고, 기준연도면 결국은 다 백으로 놓는 거 아닙니까? 예, 지수형 재무상태표는. 근데 비, 어, 유동자산이라고 했으니까 비유동자산이 아까 얼마였으면 비유동자산이, 어, 육십이었었는데, 육십이었었는데 이 육십을 육십이라고 표시하지 않고 이제 백으로 놓는다 이런 얘기입니다. 음, 지수형 재무상태표니까. 자, 그런 상태에서 이제 이천십사 년도에 비유동자산 지수 얼마가 되겠느냐 뭐라는 건데, 자, 그러면 이천십삼 년도에 비유동자산은 이제 육십이고요. 음, 그 다음에 이천십사 년도에 비유동자산은 아까 그 팔십이었으니까 육십분의 팔십을 나눠주는 겁니다. 어, 그래서 육십분의 팔십 나눠줘가지고 이제 퍼센트로 나누, 그 표시하기 위해서 백을 곱해주면 백삼십삼이 되고, 따라서 이천십사 년도는 백삼십삼이라고 표시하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보기 삼 번을 보니까, 어, 비유동자산 지수는 백삼십삼이라고 했으니까, 어, 맞는 말이네요. 예. 그래서 보기 삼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이천, 보기 사 번도 보시면 이천십사 년의 재무상태표를 공통형 재무상태표로 표현했을 때, 여러분 또 공통형 재무상태표도 뭐였죠? 자, 공통형 재무상태표는요, 그 총액에 대한 구성 비율로 나타내는 겁니다. 총액에 대한 구성 비율로 표시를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공통형인데요. 그러면 총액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어, 이제 만약에 그 재무상태표면 자산으로, 손익계산서면 매출을 백으로 나타내는 겁니다. 음. 자, 근데 어쨌든 공통형 재무상태표라고 했으니까 재무상태표니까 이제 그 자산을 갖다가 백으로 놓고 다른 항목을 구하면 되는 겁니다. 음. 자, 그러면 일단 자산을 백으로 놔야죠. 음. 자, 자산을 백으로 놓고 뭐와 뭐를 비교하라고 했냐면 비유동 자산과 부채를 비교하면 되겠네요. 어, 자, 비유동 자산이 얼마죠? 저기 보시니까 이천십사 년도에 비유동 자산은, 어, 보시면, 음, 예, 팔십이네요. 팔십. 예. 그래서, 그래서 배, 이 자산을 백으로 놓고 우리가 구해 보게 되면 원래 자산은, 원래 자산은 백삼십이었잖아요. 그죠? 근데 비유동 자산은 얼마로 나와 있냐면 이천십사 년도에 예, 이제 육십으로, 아, 아니, 육십이 아니라 이천십사 년도에는 팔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팔십. 음. 그러니까 백삼십을 백으로 전환하려면 어떻게 했습니까? 백삼십을 백삼십으로 나누면 백이 되는 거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팔십을 백삼십으로 나눠주는 겁니다. 이렇게. 음. 그럼 이게 나눠주면 얼마가 되겠습니까? 백삼십을 팔십으로 나눠주게 되면 육십이가 되는 거죠. 즉 자산 대비 비유동 자산은 육십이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자본은 얼마였냐면 자본은 칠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음, 칠십. 따라, 어, 어, 자본은 구하라는 게 아니라 이제 부채를 구해야 되겠네요. 부채. 부채는 어, 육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육십. 육십으로 나와 있으니까 그럼 백삼십 자산 중에 부채가 육십이니, 어, 얼마겠느냐 계산을 해보게 되면 사십육이 나오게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어, 부채의 구성 비율보다 비유동 자산의 구성 비율이 더 큽니다. 비유동 자산이 더 큽니다. 근데 보기에서는 부채 구성 비율이 비유동 자산 구성 비율보다 크다라고 했으니까 틀린 말이죠. 음. 그래서, 어, 십 번의 답은 그래서 이제 삼 번이 되겠습니다. 음. 어, 자, 음, 이게 다섯 문제씩 푸는데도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네요. 자, 그러면 일단 여기까지 우리가 풀이하고 이제 십일 번부터는 이제 다음 강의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